안녕하세요. 내포중학교 삼 학년 국어교사 신달해입니다. 안녕. 제 가방이고요. 제 가방 부끄럽지만 소개해볼게요. <laughs> 일단 가방에 지갑이에요. 지갑이 있고, 그리고 필통이 있어요. 귀엽죠? <laughs> 귀엽죠? 선생님 그 예쁜 필기구 사는 걸 좋아해서 이런 걸 샀어요. 보라색, 분홍색 이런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파우치가 있어요. 나는 화장을 잘 안, 안 해서 쿠션만 해가지고 쿠션 이렇게 따로 들고 다니고요. 에스쁘아. 이게 제일 좋아요. 이거 몇 통째 쓰지? 한 여섯 통? 일곱 통 쓴 것 같아요. 이거, 이거 진짜 많이 쓰고. 그리고 이거는 새로 산 틴트. <laughs> 롬앤인데 애들 쓰는 거 보니까 예뻐서 따라 샀어요. 그리고 핸드크림. 핸드크림을 자주 발라요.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진짜 촉촉해요. 이건 진짜 촉촉해서 바르는 거고, 이거는 향기가 좋아서 비욘드 거 들고 다니는 거. 그리고 립밤을 꼭 챙겨 다녀요. 립밤을 챙겨 다녀야 돼요. 왜냐면 말을 많이 해서 입도 마르지만 이게 입술에 계속 침을 묻히다 보니까 입술도 말라서 립밤은 꼭 가지고 다녀요. 그리고 꼬리빗. <laughs> 꼬리빗. 작년에는 애들 거 뺏어서 제가 쓰기도 했는데 올해는 많이 사놓고 쓰고 있습니다. 머리 집게. 가끔 찝을 일이 있어서 집게 쓰고요. 그리고 선생님이 운전을 시작했답니다. 차키예요. 차키가 있어요. 차키가 있고, 선생님이 눈 수술했어요. 렌즈 삽입술을 했어요. 거금을 주고. 그래서 인공 눈물을 가지고 다녀요. 인공 눈물 가지고 다니고, 어, 눈 수술이 비싸요. 그러니까 핸드폰 조금만 하세요. 그리고 이거 왜, 왜 있지? 줄자? 모르겠어요. 줄자 있고요. 그리고 이건 선생님이랑 찍은 사진인데 정리를 안 해서 이제 끝이에요. 딱히 선생님 가방 같지 않아가지고 이게 뭐가 될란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. 어, 지금까지 선생님 가방을 소개해봤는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학생회 영상 많이 많이 시청해주세요. 우리 홍보 친구들이 열심히 만드니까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<laughs>
이공육이사 이시현.
이공오일구 유주빈입니다.
지금부터 What's in my bag 시작하겠습니다. 우선은 여자의 생명이라고 할 수 있죠. 화장품이 들어있어요. 우선은 이 파우치 안에 화장품이 들어있고 어, 향수 같은 거랑 헤어롤 같은 게 들어있습니다.
첫 번째 칸에는 생명인 저희 모자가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칸에는 파우치랑 이런 간식들이 와장창 들어있는 칸입니다.
우선은 필통이 들어있어요. 여러 가지 많이 들어있고, 그 다음 돈과 친구들이랑 찍은 포토이즘 사진을 이렇게 넣어두고 다닌답니다. 에헤. 그리고 이제 시험 기간인 만큼 열심히 공부하려고 저는 과학 문제집이랑 수학 문제집, 또 역사랑 국어 문제집이랑 이제 수행평가 같은 거 있어서 과학 책 들고 다니고요. 국어도 수행평가 때문에 들고 다녀요.
그리고 저의 가방 안에는 똑같이 오늘 풀 문제집들이랑 그리고 시연이랑 똑같이 수행평가 자료 등 있고 그리고 노트까지 이렇게 있어요.
우와. 네. 그리고 이거는 임명장이에요. 짠!
아주 제가 직접 꾸민 필통이랑 제가 이런 팔찌 같은 거 만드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학교 쉬는 시간에 많이 만들 만한 이런 비즈 같은 거 가지고 다녀요.
우와.
마지막으로 제 가방에는 <laughs> 이거는 그 풀북이라는 건데 세븐틴을 너무 많이 좋아하다 보니까 다 모으게 됐어요.
뭐야 그거? 헐.
있고 노래 연습 같은 거 할 때 이거 꽂으면 좋다고 해서 산 귀에 꼽는 거? 라고 말할게 이렇게 있습니다. 안녕.
아, 자기소개하는 거요? 네. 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음, 어, 내포중학교에서 지금 오 학년째 다니고 있는 <laughs> 갑자기 웃기네. <laughs> 삼 학년 이 반 담임 조재희 선생님입니다. 와!
안녕하세요. 저는 내포중학교 학생자치회 홍보부장 하고 있는 삼 학년 팔 반 박시현입니다.
와!
지금부터 저희의 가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! <laughs> 뭐예요?
가방 소개하세요.
아, 제 가방을 소개해요?
네.
이 가방이라고 할 것 같아요 말이죠. 이게 그 저희 아내가 제가 막 허름한 가방을 들고 다니니까 그지 새끼냐고 하고 하나 사줬어요.
어.
알죠? 그래서 지금 몇 년째 쓰고 있는데, 아, 일단은 어디부터 갈까요? 이제 주 내용물. 아무것도 안 들고 다녀요. 네! 제 가방에는 이렇게 안경이 들어있어요. 근데 안경 하랑이가 다 부셔먹어가지고 이제 이런 상태에서 살고 있습니다. 저는 주로 여기에 많이 넣고 다니는데 꺼내기가 쉬워서. 지갑이 있고요. 어, 이 지갑도 생각해보니까 우리 아내가 사줬네.
오.
제 생일 선물이라고 보내줬던 그런, 어, 그거 있고요.
천사, 천사 같은 분이시네요.
어, 겁나 이뻐요, 여러분들. 내포 돌아다니다가 어? 저거 천사인가 싶은 거 있으면 천사 아니에요.
자, 개 이쁘고요. 이건 제 도장입니다. 여러분들 희생교실 딱 영상 들어가면 처음에 도장 딱 찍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그 도장인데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희생교실 들어가서 좋아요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또 있나? 내 가방에 필수품! 텀블러가 없으면 안 돼요. 여러분들 요즘 환경이 얼마나 심각합니까? 어, 벚꽃도 빨리 피고 전 그런 거 너무 슬펐어요. 그래서 저는 항상 텀블러에다가 물을 담아다가 먹습니다. 그래서 절대 음료수도 잘 사 먹지 않아요. 물론 돈이 없어서는 아니고요. 뭔가 계속 들어있네? 이건 뭐죠? 부드러운 수분 보호막 로션이래. 아, 우리 아내가 나 건조하다고 좀 바르라고 넣어줬어요. 어, 근데 잘 안 발라요. 무선 이어폰이 있었어요.
오.
아, 이런 게 있었어요. 아, 이런 게 또 여기에 아, 있었다! 라고 하면은 제 가방 속에 들은 건 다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.
네, 이거는 필통이에요. 제 필통이고요. 그리고 어, 필통에 샵, 아니 더럽지 않아요.
필통에 뭐가 있어요? 더러워요?
저는 깨끗한 사람이라서 샤프랑 지우개, <laughs> 볼펜 정도.
오, 오, 좋습니다. 오.
이거는 정말 많은 양의 파일입니다. 이거는 모든 교과목 선생님들마다 다 있어가지고 파일.
오, 우와, 내 것도 있어요?
네, 있어요.
봐봐요, 역사, 역사.
역사.
이렇게 없어야 되는데 없으면 개꿀잼이죠?
아유, 여기 있으면 저는 꼼꼼한 사람이라서 역사 조재희 선생님.
이야, 역사 선생님이 훌륭하신 것 같아요. 그죠?
네, 맞아요, 맞아요.
잘생기고, 그죠?
네.
<laughs>
그리고 이거는 제가 자주 읽는 책이에요. 내가 왜 계속 살아야 합니까?
우와, 오, 너무 좋다.
라는 제목이고요. 되게 내용이 되게 좋아요.
오, 왜 살아야 돼요?
삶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주고. 그 소중한 사람이니까?
어?
소중한 부모님이 만들어준 소중한 생명이니까.
시연이는 소중해요?
네.
저는요?
소중하죠.
어디 가요?
전체 모든, 모든 부모님.
<laughs> 알겠습니다.
생각도 하셔가지고 여기까지. 이거는 떨림과 울림이라는 책인데요. 이게 제가 좋아하는 물리학자분이 쓰셔가지고 삶에 대한 이야기들을 물리학적으로 풀어낸 책이라서 조금 물리학이 좀 어렵긴 한데 그래도 되게 의미가 있는 좋은 말들이 많이 있는 책이라서 추천드립니다.
와, 물리책 보면 막 물릴 것 같은데.
<laughs>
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
저는 화학을 좋아해서 화가 나네요, 지금 조금.
아, 충격과 공포인데? <laughs>
<laughs> 이거는 <laughs> 제 부적입니다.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아이돌의 응원봉 미니 버전이거든요.
저 누구예요?
이거 블락비라고 좀
헉, 블락비 너무 옛날인데? 지금 있어요?
아직 있어요. 살아있어요.
그 Jesus maybe 이거 아니에요?
많이 필요해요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아, <laughs> 오케이 오케이.
이거는 좀 중요한 날에만 들고 다니는 부적 같은 친구고요.
음, Jesus 무스. <laughs> 미안해요. <laughs>
자, 이거는 마스크. 이 학년 때 수업 시간에 교무실에 들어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너무 제 자신에게 너무 충격적이어가지고 마스크를 들고 다녀요.
어. 왜? 어, 그래요?
준비성이 떨어지는 듯한 모습이 보이는.
어, 아니, 하루에 교무실 얼마나 많은 애들이 오는지 알아요? 이, 그, 아, 삐. <laughs> 삐 처리해주세요. 삐, 삐. <laughs>
그리고 거울이에요.
오, 잘생겼는데? 좋습니다.
네. 그리고 저도
어? 좀 쳤어요.
빨리 하고 갑시다. 많은 양의 쓰레기! 쓰레기가 있고요. 그다음에 핸드크림으로 제 가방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진짜 많네. 와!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
저는 삼 학년 삼 반 서호빈이고요.
저는 이 학년 칠 반 노윤서입니다.
지금부터 저희의 가방을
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
음. <laughs> 아니 잠깐만, 잠깐 근데
뭐
아니, 너무 어색한 거 아니야? 언박싱. 음, 먼저 필통 쫙.
썩었는데?
어, <laughs> 뭐지, 그 이게 좀 썰이 있는데 형이 예전에 유학 갔다가 사줬는데 파우치를 잘못 산 것 같아요.
보여줘봐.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? 근데 제 필통은 더러워요.
아이 참. 음, 그렇네.
여기 good luck인데 친구가 fuck으로 바꿔놨어.
<laughs>
<laughs> 제가 한 건 노윤서가 안 함 이거 하나인데 하트도 그려놓고 여기 밑에 뭐가 많아요. 네.
그 다음
뭐가 없네.
파일철?
어.
이죠? 그 쫄대 파일 이게 이렇게 이렇게 있고 혹시
응. 여기. 여기에는 밴드. 사실 제가, 나 한 번도 안 썼는데 다 친구들 빌려주느라 갖고 다니고 핸드크림 자몽향이에요.
음 나는 잡스러운 거 우산 비 올까봐.
끝. 비 안 온, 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이 좀 아이 정말 어, 이런 나 제이잖아 제이.
준비성. 철저하다. 난 피.
아, 그 다음 잡스러운 거 더 소개하면 나도 밴드 있고
이거 학교에서 준 거야.
카카오 프렌즈 아니야 내 거야. 안 훔쳤어.
오.
안 쓰겠어. 어.
어, 사귀었다고 하는데?
<laughs>
왜 이렇게 찍는 거 맞아, 근데? 계속해서.
아, 그 다음 안경.
안경.
시력이 영 점 일인가 영 점 삼인가? 엄청 안 좋은데 안경이 있고.
오.
네, 그 다음 먼저 또 있어?
음, 뭐, 없는데. 아니, 사실 쓰레기들밖에 없어가지고.
아,
아, 여기 있다. 여기, 보조 배터리.
뭐 더럽다.
딱 한 번 써가, 딱 한 번 썼는데, 방금 사왔어.
<laughs> 아, 건전지는 왜 있는 거야?
그리고, 아, 건전지 이거는
진짜 왜 있는
콘서트 갈 때 응원봉에 넣으려고 샀는데, 버려야 되는데.
아, 아,
맥시멀리스트, P, 에어팟. 이게 끝. 아, 여기 백 원이 끝. 가질래?
또 백원, 음, 탱탱볼 뽑기 할 때 쓸 수 있는 거 아니야?
가질래, 그냥. 그래.
와, 이제 뭐 별 특이한 거 없는 것 같죠?
네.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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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거 자랑할래. 네잎클로버.
끝!
이제 행운, 이 미신을 잘 믿는, 미신 너무 잘 믿는데?
<laughs> 끝! 여기도 있잖아, 폰에도. 지금까지 저희 가방 소개를 시청해주셔서.
감사합니다. 안녕. 목소리.
안녕하세요. 전 내포중학교 이 학년 팔 반 담임 김이현입니다. 가방을 소개해달라고 아이들이 부탁을 해가지고 학교에서 메고 다니는 이 가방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어, 우선 얘는 이렇게 간편하게 이렇게 메고 다닐 수 있는, 그래서 핸드폰에 넣을 수 있는 이 가방이 필요해서 이 작은 가방을 구입을 하게 되었고요. 어, 여기에는 이게 작아 보여도 이렇게 핸드폰, 큰 핸드폰이 들어갈 수 있고요. 그리고 자, 손이 건조할 때, 어, 바를 수 있는 이렇게 작은 핸드크림, 그리고 아, 저희 입술 마스크 안에 숨겨져 있지만 그래도 입술은 항상 촉, 촉촉해야 하기에 자, 틴트를 하나 넣어갖고 다닙니다. 그리고 또 볼펜, 짜자잔, 항상, 어, 늘 없어서는 안 되는 회색 볼펜을 들고 다니고 있고요. 제 이름이 부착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선생님 비염이 너무 심해요. 비염이 심한 사람들은 알 거예요. 늘 휴지가 준비되어 있어야 하는데요. 이 작은 이번에는 항상 휴지를 사용할 수 있는 휴지를 넣어갖고 다닙니다. 이 작아 보여도 굉장히 알차게 이것저것 필요한 물건들이 다 들어가죠. 지금까지 이 학년 팔 반 담임, 그리고 국어를 이 학년 그 뒷반 국어를 담당하고 있었던 김이현이었습니다. 안녕!
안녕하세요. 저는 이 학년 오 반 이하입니다. 저는 일 학년 팔 반 이 학년입니다. 지금부터 저희 가방을 소개하겠습니다.
다음은 세 가지 엘자파의 뭉치인데요. 제 아이디는 엘자파입니다. 이 브랜드가 그리고 더 다양한 일반적인 표본, 표본보다는 더 형태를 보여드리고요. 일반보다는 이렇게 특이하게 생긴 것 같아요. 다음에 저의 칫솔 치약. 저희는 곰표 저는 제 칫솔인데 다이소에서 샀어요. 저희의 가방을